오프닝. 아크로폴리스, 파르테논 신전. 5분 만에 고대 그리스 역사를 정리해드립니다. 민주주의, 철학, 예술, 그리고 세계를 정복한 알렉산드로스 대왕까지 인류 문명의 뿌리, 그리스로 떠나보시죠. 1. 에게 문명의 시작 미노스와 미케네. 크레타 섬 크노소스 궁전, 미노타우로스 일러스트, 미케네 황금가면. 기원전 2000년경 크레타 섬에 미노스 문명이 등장합니다. 미군과 미노타우로스 전설이 이곳에서 비롯되었죠. 이어 펠로폰네소스 반도에서는 미케네 문명이 번성하며 트로이 전쟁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 두 문명이 바로 고대 그리스의 원형을 만들어냈습니다. 2. 암흑기와 폴리스의 탄생. 소규모 마을, 흑도기 도자기, 아테네 스파르타 지도. 하지만 미케네 문명 붕괴 이후 그리스는 약 400년간의 암흑기를 겪습니다. 문자와 문화가 쇠퇴했지만 이 시기를 지나며 그리스는 새로운 정치 조직, 폴리스, 즉 도시국가 체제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3. 아테네와 스파르타 두 도시국가. 아테네 민주정 회의 장면 재현, 스파르타 전사훈련. 아테네는 민주주의를 실험하며 시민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했습니다. 철학과 연극, 예술의 중심지이기도 했죠. 반대로 스파르타는 철저한 군사국가였습니다. 모든 남성은 어릴 때부터 전사로 길러졌고 국가의 힘은 군사력에서 나왔습니다. 이 두 도시는 서로 경쟁하면서도 때로는 힘을 합쳤습니다. 4. 페르시아 전쟁, 마라톤 전투, 테르모필레 전투, 살라미스 해전 애니메이션. 기원전 5세기 세계 최강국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를 침략합니다. 마라톤 전투에서 아테네 시민군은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고 스파르타의 300용사는 테르모필레 협곡에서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살라미스 해전에서 그리스가 대승을 거두며 자유를 지켜냈습니다. 5. 아테네의 황금기. 페리클레스 시대 파르테논 신전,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미지. 전쟁 이후 아테네는 페리클레스 시대라 불리는 황금기를 맞습니다. 이때 파르테논 신전이 세워졌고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들이 활동하며 서양 사상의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연극과 조각, 수학과 과학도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6. 펠로폰네소스 전쟁. 아테네 해군 vs 스파르타 육군, 지도 애니메이션. 하지만 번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결국 펠로폰네소스 전쟁으로 충돌하게 되죠. 30년 넘는 전쟁 끝에 아테네는 패배하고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은 모두 약해집니다. 7. 알렉산드로스 대왕과 헬레니즘.
알렉산드로스 원정 지도, 이집트 페르시아 인도 장면. 이 틈을 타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등장합니다. 그는 불과 13년 만에 그리스를 넘어 페르시아, 이집트, 인도까지 정복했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단순한 영토가 아니라 헬레니즘 문화. 그리스와 동방 문화가 융합된 이 유산은 수백 년간 지중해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8. 그리스의 유산, 현대 민주주의, 철학자 조각상, 올림픽 경기 장면. 결국 그리스는 로마에 흡수되었지만 그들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제도, 철학과 과학, 예술과 올림픽까지. 고대 그리스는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아크로폴리스 일몰. 이것이 5분 만에 정리한 고대 그리스의 역사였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세계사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